다음 중 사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은 재무상태표에 우리 사채의 발행 금액에서 차감하는 형식으로 표기한다. 이게 잘못됐죠? 우리 액면 금액에서 어, 차감하게 돼 있어요. 따라서 어, 발행 금액에서 차감하는 형식이 아니죠. 그 다음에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은 우리 액면 금액에 가산하는 형식으로 표기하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유이자율법 적용 시 할인 발행 차금 상각액뿐만 아니라 우리 할증 발행 차금도 마찬가지죠. 어, 상각액 매액이 증가하게 돼 있습니다. 할인 발행이건 할증 발행이건 우리 상각 또는 환입액이라고 표현하죠. 매액이 증가한다. 맞는 편이고, 그 다음에 사채 발행 비용은 발행 시점에서 발행가액에서 직접 차감하게 돼 있습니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액면 이자율보다 시장 이자율이 더 작으면, 즉 액면 이자율이 십 퍼센트이고 시장 이자율이 팔 퍼센트라고 하면 할증 발행되는 거죠. 따라서 우리 요, 어, 할인 발행하고 할증 발행을 구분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. 즉 액면가액이 발행가액보다 크면 할인 발행했다고 됩니다. 이때는 시장 이자율이 더 크게 되는 거죠. 아, 그리고 할증 발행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? 발행가액이 우리 액면가액보다 더 크게 되는 겁니다. 이럴 경우에 우리 액면 이자율이 십 퍼센트면 시장 이자율은 그보다 낮은 아, 우리 구 퍼센트, 팔 퍼센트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. 따라서 요 할인 발행하고 할증 발행에 대한 액면 이자율하고 시장 이자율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.